안녕하세요. 타라소나 rayna입니다. 네. <laughs> 저 이름이 rayna가 있는데 여기 친구들이 자꾸 요즘에 암브로시아라고 부르고 있어요. 처음엔 몰랐는데 암브로시아가 한국으로 따지면 순이, 말자 이런 옛날 이름이더라고요. <laughs> 그러다가 암브로시아가 되는 건 아닐까 살짝 걱정이 되긴 하지만 뭐 친해져서 이제 장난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던 게 보요모스토라는 빵이에요. 제가 포도 따기 삼 탄을 못 보여드리잖아요. 어, 사실 포도 따기 삼 탄에 이것뿐만 아니라 winery 내부 뭐 이런 것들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었었는데, 어, 아시죠? 제 핸드폰이 완전히 돌아가셨어요. 네, 구해내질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예, 수리점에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일단 한번 이거 보세요. 음, 처음에 포도 트럭이 포도를 싣고 winery에 가면 이렇게 포도를 옮겨요. 그때 포도 무게 때문에 이 저절로 만들어지는 포도 주스 같은 거를 mosto라고 불러요. mosto. 처음에 mosto가 엄청 나오죠. 어, 이 mosto로 만든 빵을 보요 모스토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기간에는 사실 먹기 조금 힘들고요. 포도 따기 기간에 뭐 먹을 수 있는 게 이 보요 모스토입니다. 향이 참 좋아요. 포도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참 좋은데, 어, 보요 모스토는 이렇게 생겼어요. 음. 어떤 포도 mosto로 만들었냐에 따라서 빵 색깔이 달라져요. 요건 이제 적포도로 만들었기 때문에 보랏빛이 감돌고, 이제, 어, 그 화이트 와인 만든, 만든 보요 모스토는 예, 빵 색깔이 그냥 갈색 그대로 나오고 있죠. 아, 그런데 오늘 중요한 건 이 보요 모스토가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이 보요모스토를 소개를 하려고 자료도 준비하고 대본도 만들고 스페인어로도 이제 설명을 하려고 만-, 만들고 있는데 옆에 스페인 친구가 그 그러는 거예요.
야, 너 자꾸 그걸 빵이라고 불러? 그거 빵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아니 이게 빵이 아니면 뭐지? 이 생각에 네, 제가 아니 이게 왜 빵이 아니야. 이게 빵이겠지. 근데 이름이 보요모스토잖아. 그랬더니 아니 빵이 아니고 보요모스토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 뭐지 순간? 네, 그래서 옆에 있는 <laughs> 다른 스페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빵이지? 그랬더니 아니 그건 빵 아니고 보요모스토야. 이건 또 무슨 개념이지? 싶어 친구를 데리고 옆에 빵집에 갔어요. <laughs> Todos. No pan. Nada.
Pan. This is pan.
Esto pan.
No, esto no es pan. <laughs>
이거 다 빵 아니래요.
¿Ah?
Esto no pan.
No, eso es croissant.
제 제부가 프랑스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 제부한테 연락을 했어요. 이거 빵이지? 라고 얘기했더니 그럼 빵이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근데 이거 스페인 애들이 빵 아니래? 라고 했더니 제부가 그러니까 스페인 애들이 만드는 빵이 맛이 없는 거라면서 어, 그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끝까지 스페인 친구들은 이걸 빵이라고 안 합니다. 음, 빵이라고.
야, 우리는 빵을 주식으로 먹는 사람이야. 그치? 그리고 여기는 스페인이야. 내가 빵이라고 하면 빵이고 내가 빵이 아니라고 하면 빵이 아닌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이래서 너무 답답해가지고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좀 귀찮으셔도 댓글을 달아주셔야 돼요. 첫 번째 어느 나라 사람인지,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빵인지 빵이 아닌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리고 조금 다른 외국 친구가 있으시면 꼭 공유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힘을 믿고 저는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퍼뜨려 주시고 어, 좀 귀찮으셔도 답글 달아주시고, 네, 저는 이 나중에 답글을 다 모아가지고 다시 영상으로 만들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곧 다시 만나요. Hasta pronto. 내가, <laughs> 내가 빵을 주식으로 안 먹는 사람이라고. 내가 왜 빵을 빵이라고 못 부르게 하는 거야? 우리 곧 다시 만나요. Hasta pronto.